화창한 오후, 대중매체 평론가 동진 씨를 처음 만나게 되었습니다.
이 K 미디어가 세계로 뻗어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어서.
유튜브와 커뮤니티, 각종 SNS 콘텐츠를 평론하는 것이 동진 씨의 직업이라고 하는데요.
안녕하세요. 저는 대중매체 평론가로 활동 중인 장동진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근데 대중매체 평론가라는 직업이 어떻게 보면 생소한 직업인데 어쩌다가 이런 직업을 갖게 되신?
네. 네. 저도 원래는 대중매체 평론가라는 직업이 있는지를 몰랐는데 K-팝, K-무비 이렇게 다 세계로 뻗어나가고 있는데 K-미디어가 저는 조금 더 세계로 뻗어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어서 저의 냉철한 통찰력과 분석력이 우리 K-미디어에 조금 더 부흥을 이끌 수 있도록 제가 힘쓰는 게 저의 사명이라고 생각합니다.
좁디 좁은 단칸방, 이곳에서 동진 씨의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처음부터 가득 차 있다는 것뿐이다. 내 근본을 만나.
모니터를 뚫어지게 쳐다보며 집중하는 동진 씨의 모습이다.
어떠세요? 재밌나요?
유튜브라는 플랫폼에서 즉각적인 몰입감과 이 감정적인 연결고리를 완전히 무시한 그런 매체들은 정말 허기가 졌는데 편의점에서 삼각김밥을 집었는데 그 유통기한이 지난 거예요. 그런 막 허무함이 저를 되게 공허하게 만드는 것 같아요.
아, 근데 평가가 냉혹하셨는데 그러면 동진 씨가 생각하기에는 제일 재밌었던 영상이 있을까요?
네.
동진 씨가 선별한 유튜브 최고의 영상은 별놈들의 여사친 발기 몰카라고 하는데요. 동진 씨, 배꼽이 아니라 이빨이 빠졌잖아요. 동진 씨, 갑자기 왜? 아니 휴지를... 아, 감동의 눈물을 흘리는 거였군요.
이 황인심 씨의 코미디는 정말 지나치게 강렬하고 단순한 희화라고 하기에는 정말 섬뜩한 감정을 가져다 주는 그런 연기들이거든요. 봉준호 감독의 패러사이트가 떠오르기도 하고 약간 그런 스퀴드 게임 2의 공유 배우님이 하셨던 그런 미친 연기력이 떠오르게 하는, 정말 보고 나면 많은 여운이 저를 남기게 하는 것 같아요.
속기사의 빙의에 키보드를 두드리기 시작하는 동진씨.
아, 지금 뭐 하고 계시는 거예요?
지금 평론 적고 있어요.
아, 댓글로 평론을 적으시는군요.
네. 가장 영향력 있는 평론가는 자고로 좋아요를 많이 받는 평론가인데 항상 제가 댓글을 많이 남기면 좋아요가 많이 찍혀요.
네.
저의 글들이 상위로 올라가면 그것에 되게 많은 성취감을 느끼고 있죠.
아,
잔뜩 심통이 난 표정으로 모니터를 응시하는 동진씨. 뱀눈깔 좀 고쳐야 될 것 같아요. 어? 화가 많이 난 듯한 동진씨. 존나 재미없으면 개추. <laughs> 동진씨, 갑자기 왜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뭔가에 홀린 듯 계속 키보드를 두드리는 동진씨.
왜 이렇게 화가 나신 거예요?
지금 이런 영상들이 우리 한국 대중문화를 퇴보시키게 만드는 가장 심각한 저질스러운 영상 중에 하나예요. 마치 이 영상은 조화롭지 않은 음들이 뒤섞여 만들어진 불협화음과도 같아요. 네.
급기야 구독 취소까지 누르는데요. 어? 신고는 왜 하시는 거예요? 폭력적 또는 혐오스러운 컨텐츠라니요.
와, 근데 진짜 혹평을 매섭게 하시네요.
아, 예. 저는 원래 논리와 팩트를 기반으로 이렇게 비판적인 시각을 제시하기도 합니다.
근데 존나 재미없네. 감 다 뒤졌누. 그거는 좀 악플 아닌가요?
사실 이런 말들이 우리 한국 대중매체 문화의 발전을 한다고 생각하기에 이런 사실 호평이라기보다는 호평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기역만 빼면 혹평, 호평이 다 바뀌거든요.
네.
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호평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은 이런 댓글들이 대중문화의 발전이 되나요?
아, 그쵸. 이런 저의 비판적인 사고가 우리 대중매체에 조금 더 큰 발전을 기여하게 될 거예요. 마치 당근과 채찍 같은 거죠.
그러면은 요즘 당근을 주고 싶은 채널이 있나요?
네.
동진씨가 가장 당근을 주고 싶어하는 유튜브 채널은 밀크필름이었네요. 동진씨의 아까 그 뱀눈깔은 어디 간 거예요? 어린 사슴의 눈빛으로 바뀌어버린 동진씨. 귀가 터져버릴 것만 같아요.
왜 밀크필름에 당근을 주고 싶은 거예요?
이 밀크필름을 보다 보면 이 금기와 욕망 뭐 그런 카테고리들을 탐닉하게 되거든요. 그 모호한 재미. 정말 이 밀크필름은 네, 정말 좋은 채널인 것 같아요. 정말 이 K 미디어 사실 미국의 수출도 상관없을 것 같고 전 세계 어딜 가든 호불호가 없을 것 같은 그런 채널인 것 같아요. 이 대중매체 평론가 장동진이 우리 밀크필름에게 별 5개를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재밌는 영상 많이 올려주세요. 정말 응원합니다.
이번에는 릴스를 보기 시작하는 동진씨. 이빨 사이로 파리가 들어가도 모르겠어요. 짝사랑하는 사춘기 소년처럼 발을 동동 구르는 동진씨. round shoulder에 거북목까지 바른 자세로 휴대폰을 봐야 될 것 같아요.
저기 동진씨?
아, 예?
네. 아니, 제가 쭉 지켜봤는데 알고리즘이 좀 이상한 것 같아가지고요.
네. 아니, 굉장히 관능적인 알고리즘이죠. 컨텐츠의 다양화를 위해서 여러 가지 컨텐츠를 계속해서 보고 있는 편입니다.
4시간째 똑같은 자리에서 릴스만 보는 동진씨. 벽지에 머리기름이 배일 것만 같아요. 갑자기 표정이 바뀌어버리는 동진씨.
논리로 개박살 내줄게. 어?
익명의 네티즌과 각개전투를 시작하는 동진씨. 도대체 무엇이 동진씨를 분노하게 만들었을까요? 누가 보면 이루만 줄 알겠어요.
아, 동진씨 왜 이렇게 화가 나셨어요?
평론을 했는데 이것에 대해서 반박을 해가지고 제가 논리로 또다시 이겨주고 왔습니다.
아, 그래요?
네, 이 정말 무지몽매한 정말 예, 지금 너무 감정이 좀 많이 화가 나가지고 지금 들싹하고 튀었네. 결국 이렇게 제가 결국 승리한 거. 네. 경찰서요? 아니, 통신매체 음란법. 예. 아니, 그거는 그 상대방 유미가 저한테 먼저 욕을 해가지고 제가 그런 건데 왜 그게 저에게 피해가 가는 상황인 거죠? 저한테 먼저 패드립을 했잖아요. 저희 엄마 안부를 물었잖아요. 아니, 왜 패드립은 되고 왜 뭐 통신매체 음란법 제가 뭐 무슨 큰 잘못을 했다고 그러시는 거예요? 아니, 통신매체 음란법 저도 공부를 많이 해봐서 아는데 특정성이 부여가 되어야지 이게 그렇게 된다고 그랬는데 왜 저한테 그렇게 엄격한 잣대를 들이미시는 건?
통신매체 음란법에 걸려버렸다는 동진씨. 대중매체 평론가의 길은 정말 멀고도 험한 것 같네요. 그래도 저희 제작진 일동은 동진씨를 응원하겠습니다.